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이 미국을 통해 우크라이나에 포탄 수십만 발을 지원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 국민의 분노와 불안감이 극도로 높아져 있습니다. 도대체 우리나라와 우크라이나가 무슨 관계가 있길래 윤석열이 이처럼 무모한 행동을 벌이는 것인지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이해찬 민주당 상임고문이 윤석열 정권의 외교 정책을 작심 비판했습니다. 이해찬 고문은 충남 아산에서 열린 전국순회 특강에서 미국의 수십만 발의 포탄이 이송 중이라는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언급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포탄이 우크라이나에 들어가는 순간 러시아가 우리를 보복하지 않겠냐. 이런 짓을 현 정부가 겁도 없이 하고 있다. 왜 우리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말려 들어가야 하냐. 제가 총리할 때 거기에 공식 방문을 한번 해봤는데 우리가 신세질 게 아무것도 없는 나라다. 주로 농사나 많이 짓고 땅은 아주 비옥하다. 우리나라 물건을 오히려 사가야 하는 그런 나라다. 그 전쟁에 끌려 들어가서 우리가 얻을 것이 뭐가 있는가. 이렇게 무분별하니까 외교도 안보도 걱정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 상황에 우크라이나에 도움을 주어봤자 얻을 실익이 전혀 없는데 왜 쓸데없이 러시아의 심기를 건드려가면서 미친 짓을 벌이는 것인지 이해를 못하겠다는 그런 소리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국민의힘은 족보가 없는 사람들, 우리 민주당은 정치 명문가다. 민주당은 역사가 있다. 이승만 독재를 무너뜨리면서 시작한 당으로 신익희, 장면, 윤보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사진이 우리 당 대표실에 쫙 붙어있다. 저쪽은 붙일 사진이 뭐가 있냐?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박근혜 사진 붙일 수 있냐? 그런 거 보고 족보가 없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는 정치 명문가다. 우리가 자부심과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하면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보수라고 칭하는 전직 대통령들을 보니 그야말로 형편없습니다. 어느 놈 하나 멀쩡한 작자가 없습니다. 이해찬 고문의 탁월에 국임당이 무척이나 아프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윤석열이라고 다를까요? 뭐 그럴 리 없겠죠. 이미 취임 일 년 만에 전직들보다 훨씬 더 많은 업적을 쌓고 있는 그런 인물인데 그의 말로 이미 정답이 정해져 있다라고 봐야겠죠. 자, 이해찬 고문은 더불어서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대장동 오십억 클럽과 김건희 특검 등 이른바 쌍특검을 밀어붙여서 윤석열의 거부권을 이끌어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윤석열이 쌍특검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하면 정치적 수렁에 빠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선거에서 유리해질 것이다. 정치지형이 우리에게 유리한 것들이 많이 남았다. 대장동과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사건은 사라진 것과 마찬가지고 이재명 대표는 법적으로 홀가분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이해찬 고문의 말에 틀린 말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실리 외교를 추구하며 힘을 키워야 하는 그런 나라죠. 그래서 전 세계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세계 최고의 경제 성장률을 이룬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윤석열의 뻘짓으로 불과 일 년 만에 전 세계에서 최악의 나라로 전락해버렸죠. 거기에 러시아와 중국의 본격적인 보복이 시작되기라도 한다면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시작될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기름을 붓기라도 할 작정인지 미국에 가 있는 이낙연이 또 한마디 거들고 나섰습니다. 이낙연은 뉴욕 특파원들과의 간담회에서 경제적 번영보다 더 본질적인 것은 안보다. 중국과 협력할 경우에도 중국에 대한 경제적 의존도를 낮추는 건 굉장히 긴요하다. 새 정부의 외교 전략이 길을 잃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말인즉슨 윤석열 외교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낸 것이기도 하지만 중국과 러시아를 자극해서 한반도의 안보 위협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이재명 대표의 주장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입니다. 중국과 협력할 경우에도 중국에 대한 경제적 의존도를 낮추는 건 굉장히 긴요하다라는 말은 쉽게 말해서 미국과 손을 잡는 것은 맞다. 그러나 경제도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중국과도 손잡는 걸 놓아서는 안 된다. 다만 서서히 연을 끊어내야 한다라는 그런 소리입니다. 이 말하는 폼새가 전형적인 기회주의자 같은 그런 소리만 골라서 합니다. 기회주의자와 실리를 챙기는 것은 엄격하게 다릅니다. 거꾸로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에게도 중국에게도 지리적 여건상 매우 중요한 그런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역이용해서 우리가 더 큰 소리치면서 국익 챙기면서 국력 키우면 되는 것이지 따로따로 줄타기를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가짠지도 않은 소리죠. 경제도 중요하지만 안보가 더 중요하다는 말은 이재명 대표의 말을 우회적으로 돌리면서 이재명 대표의 주장을 반박한 것인데 경제는 곧 안보입니다. 따로 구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미국이 우리나라 먹여 살려줍니까? 지금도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나라 아닙니까? 여튼 말하는 걸 보면 참 정 안 가죠.
이낙연은 다음 달 귀국 이후에 민주당 내 문제는 여의도에 맡기고 국가적인 현안에 대해서 집중하겠다라는 말을 했는데 정말 가짠지도 않습니다. 이낙연의 주장이 윤석열과 결이 같다라는 것을 엿볼 수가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있는 이상 민주당에는 얼씬도 못하겠고 하니 국가적인 현안에 집중하겠다는 것은 뭔가 윤석열과 또 다른 작전을 계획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슬쩍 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다 늙어서 무슨 노역이 그렇게도 많으신지 그냥 좀 조용히 쉬시기를 권해드려 봅니다. 자, 한편 국임당 김기현이 이재명 대표의 정책 대화 제안을 받아들였죠. 김기현은 어제 입장문을 내고 정책 토론을 공개적으로 하자는 이재명 대표의 제안을 적극 환영한다. 정책 토론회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티비 토론일 것이다. 당 대표끼리 정책 관련 주제로 공개 티비 토론하자. 아울러 국정운영 방향을 놓고 여야 대표가 머리를 맞대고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눌 필요가 있다. 대화와 타협은 다양한 형태의 공개, 비공개 회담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다. 양당 대표가 일대일 회담으로 허심탄회한 자리를 만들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근자감일까요? 윤석열 바지 사장이라는 비판과 당 대표로서의 존재감이 없다는 비판에 이번 기회에 이재명 대표와 티비 토론을 통해서 뭔가 존재감을 과시하려는 것 같은데 욕심이 과해도 너무 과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국민들 입장에서는 thank you지만 과연 이게 대화 상대가 될까요? 윤석열도 무서워서 피하는 이재명 대표를 상대로 김기현이 일대일 티비 토론을 한다? 시청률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웃음이 절로 나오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대가 됩니다. 최소 두 시간 이상은 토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김기현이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 스스로 무덤을 파게 될 것인지는 머지않아 국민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개봉박두 무척무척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